서울특별시의회 김규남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장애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서울특별시 재단법인 세종문화회관 설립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사월 삼십일 제삼백삼십 회 서울시의회 임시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이번 조례 개정은 장애예술인의 실질적 창작기회 보장을 위한 첫 제도적 장치로 장애예술인 단체가 서울시 문화시설을 대관할 경우 심사, 가산점 부여 및 대관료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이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특히 서울시 대표 공연시설인 세종문화회관에도 해당 우선 대관 및 감면 조항이 신설되며 장애예술인 문화권 확대에 실질적 전환점을 마련했다. 김 의원은 조례안 마련 배경에 대해 장애예술인은 특성상 개인보다 단체 활동 중심이고 공연 기회와 재정 여건 모두 열악해 무대에 서기 위한 보이지 않는 장벽이 매우 높다며 형식적 권리 보장이 아닌 무대 접근의 장벽을 실질적으로 낮추는 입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해 개정을 추진했다고 밝혔다. 그는 이어 예술은 표현의 자유이자 삶의 자존감이며 장애예술인이 겪는 구조적 불이익은 반드시 공적 제도와 법으로 보완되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번 조례 개정이 장애예술인의 문화예술 접근권을 제도적으로 보장하는 첫걸음이자 출발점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